와, 여기 지금 나짱인데 사고 났네요. 좌회전하는 차랑 오토바이는 어느 방향에서 온지 모르겠는데 그냥 사람은 괜찮고 차만 조금 상했네요. 어차피 여기는 차가 천천히 다니니까 사고 나도 막 크게 다치고 그러진 않아요. 보니까. 세워서 오토바이 상태 좀 보고 아마 주인하고 뭐 어떻게 얘기를 하겠죠. 저희 지금 빈펄랜드 왔습니다. 여기 나짱에 있는 빈펄랜드고요. 우리 얼마 줬지? 80만 동?
응.
한 4만 5천 원 정도 하네요. 여기 뭐 놀이공원도 있고 사파리도 있고 뭔가 놀이동산처럼 잘 꾸며놨네요. 한국 사람 엄청 많아요. 오늘은 그래도 좀 평일이라 사람이 조금 덜하네요.
I cannot
그 달라 똑같은 거야.
아니야. 아니야.
Đi theo thôi.
Tourist.
Đi theo thôi.
아, 싫어. thôi.
아이.
아니야.
아니, 용 달라.
아니야.
야. 달라 똑같아, 여보. 여보 그거잖아, 그거 달라. <laughs>
아, 네.
햇빛. 이거 뭐야, 한참 가네? 이쪽으로? 저기 쭉 올라가나? 다행히 오늘 날씨가 좋아 다행이야.
아, 그니까 무서워.
저거 근데 자기야 작다.
아, 싫어.
영험아.
싫어.
한번 하자.
아, 싫어. 오!
<laughs>
와우. 오! 우와!
빠르네.
어. 와우! 오!
<laughs> 짚라인 가자.
짚라인 보셨어요?
봤어. 뭐 무서워?
잘 나왔네.
이거 예쁘네.
아이고, 잘 나왔는데.
가자.
오케이.
cái này đi.
mình được.
와. 잘 나왔네요.
응.
안 무서워. 없어.
아, 진짜 싫어. 아, 너무 미워. 아.
오빠,
Chút xíu. Còn một cái nữa.
오빠 얘기했지? 안 무섭다고.
아니야.
어?
이거 더 높아. 아, 사진. 사진.
아, 어지러워. 괜찮았지?
뭐 하고 싶어.
야, 괜찮지?
벌써 똑같아.
어.
이거. 아, 살았어.
아, 정갈? 와, 이거 예쁘다, 이거. 와, 예쁘다. 와, 진짜 예쁘다. 와, 이거 비싸. 이거 비싸, 와.
충류를 좋아하시는
이거 되게 비싸. 아, 귀엽다. 뭐. 아, 저 큰 거 있구나, 저거. 저 이름 뭐더라? 아, 까먹었네.
그 아마존에서 하는 거 아니에요?
어. 여보, 어때? 뭐야, 끝났어?
여기 2시간 있어.
안 돼. 그래도 잘 해놨네.
빨리 빨리 사람 없어. 빨리 빨리 여기. 와.
엄청 크다.
못생겼어.
못생겼어? 그루퍼스인가 이게?
Cái này ăn được.
안 돼. 여보야, 근데 까맙 콩꺼? 까맙 상어 있다고? 아이, 이거 작잖아. 까맙 떠? 없네. 누가 먹었네.
Trời ơi, chắc là đánh nhau.
와.
Em con này đi. Ôi, nhìn lên, nhìn lên, nhìn lên.
와, 사람 많네요. 여기 아이 리조트라고 그 머드스파랑 뭐 수영장하고 있는 데인데, 여기 한국어도 있네요. 45만 동짜리가 3명 이상은 40만 동, 이거 30만 동짜리, 30만 동 아니면 40만 동 하면 되겠네요. 와, 한국 사람 엄청 많아요. 지금 제 뒤에 한국인 단체 손님 우르르 있어요. 그래? 30만 동짜리로 골랐네요. 빠짬노? 빠짬짜리로? 한국 단체 손님들 되게 많네요. 와, 마사지도 있고, 아, 이런. <laughs> 아, 이런. 아, 근데 한국 사람이 너무 많다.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디 가나 나짱은 한국인이 너무 많네요.
Anh chị có đồ thay chưa?
꺼라.
Mặc đồ bơi ngắn trên gối giùm em nhé.
꺼라.
Áo dây tay được không? Áo nhưng mà quần ngắn hả?
지금 옷 갈아입고 들어왔습니다. 한국인이 한 90%고요. 러시아 분들 한 10%.
비용은 인당 30만 동 줬습니다. 한 7,000원 정도? 비용도 저렴하고 괜찮네요. 저희는 오토바이 타고 왔는데 택시로 와도 한 20분 거리 정도, 멀진 않아요. 옷도 다 주고요. 수건도 줘요. 주의사항 써있네요. Quý khách 고객님 주의하세요. 청반바지, 긴 바지 같은 거 입지 말라. beachwear로 입으라 그 말이네요. 지금 저 똥 싸러 갔어. <laughs>
Trời ơi, trâu.
이건 뭐지? 아, 계란이구나. 계란을 이렇게 삶고 있네요. 두 개에 15,000동, 800원. 두 알에 800원 하네요.
Ồ, trứng hả? Ở đây.
등. 발 아파?
Ồ. Wow, đẹp quá nha. Wow, 뜨거워.
뜨거워?
아. 와, 오빠. 내려, 내려.
내려와?
어. 내려, 내려.
뜨거운데?
Nóng
Nóng đỏ mặt hết trơn.
Nóng không?
따뜻하지?
Bây giờ là 취했어. Say rồi.
아, 근데 여기 왜 이렇게 시끄럽냐? 아, 이건 공사를 하고 있어.
요거 시간은 저기야, hai mươi phút? 그치. 시간 제한이 있네요. 20분 시간 제한. 온도는 따뜻하고 딱 좋아요. 물에 들어있기. 끝나면은 저 옆에 가서 샤워하시면 되고. 여보, 이거 처음이야? Em làm là lần đầu tiên hả?
아니, 그 옛날 했어.
옛날에 했어?
여기 아니야.
딴 데서? 어. 멜론? 집에 나이리? 여기 따뜻해. 따뜻한 게 아니고 뜨거운데? 여보, 람싸.
너무 높아.
무섭다고?
오빠 먼저 해. 남자 먼저 해.
그러면 우리가 할게. 그러면 용기 꺼태.
오케이.
꺼태 꺼?
어.
오케이.
나 찍어줄게.
오케이.
오.
안 무서워.
어.
어?
<laughs> Sợ nha.
안 무서워 나.
Thôi sợ lắm.
안 빨라.
Sợ không? Sợ nha. 아니야.
나 진짜 안 무서워.
Sợ. Thôi sợ lắm. Ok 사장님. 사장님 드세요. Lát hồi anh dọn này đi đó.
맛있냐?
Vì hai người luộc hai trứng rồi mà chưa luộc không?
소금을 먹으니까 좀 힘이 나는 것 같은데? 여기 아이 리조트 머드 스파랑 요 수영장 딸린 거 괜찮네요. 뭐 미끄럼틀도 있고 평일에 오니까 미끄럼틀 waiting도 없고 괜찮았어요. 센스 있게 요 젖은 옷 넣으라고 봉투도 하나 주네요. 요런 거 디테일 좋았어.
슬기로운 베트남 생활 구독과 좋아요. 야!